예, 반갑습니다. 반갑시죠? 예. 밖에도 제 말이 들린가요? 밖에 계신데 굉장히 날씨가 더워서 오늘이 백중 육재이자 음력으로 7월 8일 약사재일입니다. 그래서 쭉 주지스님께서 백중제 때마다 이 법문을 해오셨는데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와서 다 기도도 좋았고 또 올 때도 연꽃이 피어서 참 기분이 좋으시죠. 근데 이제 법사가 주지스님이 아니라 좀 기분이 좀 상하시는 부분이 좀, 예. 그래도 예, 잘, 예. 가끔은 우리가 뭐 그렇잖아요. 맛있는 것만 드시다가 또 맛없는 거 먹어도 어쩔 때는 기분 좋을 때가 있으시죠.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그리고 또 약사제 지금 음력법회 때 법문을 다 이제 의식으로 대체를 했는데요. 약사제일은 오늘 기점으로 해서 약사 법회를 제가 봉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런 대신에 주지스님을 대신해서 온 것도 있고, 또한 약사제일 때 법회를 좀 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해서 다음 달부터는 약사제일 땐 제가 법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눈물 없이 살 수, 참 눈물이 없으면 좋겠다. 눈물은 슬플 때 많이 흘린가요? 기쁠 때 많이 흘리신가요? 예? 눈물을 흘린 것이 기뻐서 흘린 반반이에요? 기쁜 눈물, 슬픈 눈물. 아, 세상에 눈물을 사고 판단 이야기 들어봤어요? 눈물을. 이게 어떤 분이 눈물을 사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은 그 상자에 여러 종류의 눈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보면은 화가 몹시 나서 흘릴 때 눈물은 어떤 색이냐면은 주황색 빛이 도는 눈물이 몹시 화가 나서 흘릴 때 흘리는 눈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눈물을 흘리고 나서 어떤 색깔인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 눈물 보고 주황빛이 돈다. 그럼 무슨 눈물이에요? 화가 나서 너무 분해서 흘리는 눈물이 주황빛이 돈다. 회색, 아니 미리 앞서가지는 마시고 <laughs> 회색이 감도는 눈물은 어떤 때 흘린 눈물일까요? 회색. 그거는 거짓 눈물. 그러니까 이게 진정 슬퍼서나 진정 깊어서 진정 안타까워서 흘린 눈물이 아니라 거짓으로 눈물을 흘릴 때 그 눈물의 색깔은 회색이 된다. 예. 연보랏빛 눈물은 후회스러울 때.
그 다음에 진한 보랏빛은 부끄러워서 한탄스러울 때 흘리는 눈물. 검붉은 눈물이 있답니다. 검붉은 아주 시커먼 눈물. 그건 뭐예요? 보고 싶은 사람을 보지 못했을 때 흘리는 눈물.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 또 부모님이 이제 멀리 떠나서 이제 더 이상 만날 수 없어서 꿈속에서 만날 때 흘리는 눈물이 무슨 눈물이에요? 색깔이 검붉은 눈물 된다는 것입니다. 분홍빛 눈물은 뭘 같아요? 분홍빛 눈물 색깔은 이런 기쁠 때 흘리는 눈물 색깔이 분홍빛이랍니다. 그래서 그렇게 여러 가지 눈물이 조금 뭐 너무 미워서 흘리는 눈물 이렇게 있는데, 어떤 할아버지, 이 할아버지께서는 눈물을 사는 사람도 있지만은, 눈물을 파는 분도, 그러니까 그 눈물을 사서 가지고 그 누가 사야만이 이제 물건 거래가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60, 70까지 된 할아버지께서 지금까지 자기가 눈물을 흘리지 못한 사람이 있어요. 눈물을. 여기 계신 분 눈물 못 흘려요? 눈물을 흘리지 못해도 병입니다. 눈물을 흘리지 못해도. 너무 눈물이 많아도 또 문제겠지만, 지금 연세가 드시면 어째요? 눈물이 많아져요? 적어져요? 조금만 슬퍼도 드라마 보다도 울고, 또 조계사 불사를 잘 되는데 뭐가 안 됐다면 또 그래도 울고, 또 스님이 편찮다 해도 눈물이 나요 안 나요? 눈물이 나고, 누가 또 안 됐다 하면은 정말 정말 그런 경우도 있어요. 대학 휴학하고 군대를 갔다 와서 아들인데 군대를 제대하고 마침 추석 때가 됐는데 이제 2학기 때 복학하려고. 그래 복학을 해가지고 군대 제대하고 그래 추석을 세고 저녁에 친구랑 막 늦게 놀다가 저녁 늦게 들어왔어요. 근데 그 다음날 아침 먹으라고 불러도 안 내려와. 그래서 방에 올라갔더니 침대에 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밥 먹어라 밥 먹어라 했더니 어째요? 아무 기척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만져봤더니 죽었어. 이렇게 그 허망한 경우도 있다. 이 삶이라는 것이 그렇게 다가오는데요. 어쨌든 이 70 가까이 되신 분이 눈물을 못 흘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눈물을 사는 거예요. 눈물을 사. 그래서 그 눈물 장사한테 여러 가지 눈물을 먹습니다. 기뻐서 흘리는 눈물, 슬퍼서 눈물, 원망해서 흘리는 눈물, 누군가 미워해서 흘리는 눈물, 후회해서 흘리는 이런 눈물을 사서 드신 거예요. 어떤 것은 아주 금방 넘어간 눈물도 있지만 어떤 것은 눈물이 커가지고 막 잘 안 넘어간 눈물도 있어. 그래서 이렇게 어쨌든 꿀꺽 꿀꺽 삼켰어. 삼키고 나니까 그거 삼켜나서 얼마 안 되니까 정말 눈에서 눈물 쏟아지는 거예요. 자기가 할아버지께서 자기 아버지가 계셨을 거 아니에요. 아버님이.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도 불구하고 눈물이 안 나는 거예요. 슬픈데 너무 가슴이 아픈데도 눈물이 안 나는 거예요. 기가 막힌 거예요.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뭔 저런 놈의 아들이냐 이렇게 손가락질 해도 눈물이 안 나. 20년 넘게 살았던 부인이 결국은 떠났어. 왜요? 당신처럼 잔인한 사람 본 적이 없대. 아무리 괴롭고 슬픈 일이 생겨도 눈물을 흘려야 안 흘려요? 아주 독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하고는 못 살겠다 해가지고 눈물을 안 흘린다고 해서 헤어졌다니까요. 부인이 이혼하고도 갔어. 그래도 너무 슬픈 나는 그런 거 아니다. 당신이 너무 사랑스럽고 좋다고 이야기해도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어. 그러면 울어야 될까요? 슬퍼서. 그런데 눈물이 나와야 안 나와요? 안 나와. 그랬던 할아버지가 눈물이 쏟아진 겁니다. 이제 사서 마신 눈물 때문에 눈물을 흘린 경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밤이 깊어지니까 우리가 눈물이 있고 눈물에도 그림자가 있다는 겁니다. 눈물이 그림자. 그래서 눈물을 이렇게 파시는 분이 이렇게 후리시로 할아버지가 왜 눈물을 못 흘리는지 이렇게 검색을 해준 겁니다. 검사를 해보니까 눈물을 먹고 나서 눈물을 흘리는데 그 다음에 또 눈물이 안 나와. 그래서 그림자 눈물샘이 있는데 그 눈물샘이 딱 뭐예요? 말라, 이렇게 그러니까 샘이 막혀본 거예요. 눈물샘이 이렇게 터져야지 이렇게 눈물이 나올 건데 눈물샘 나오는 샘이 막힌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 샘물에 그래서 이렇게 이게 몇 살 때 하냐면 2살 때. 할아버지 나이 2살 때 눈물샘이 막힌 겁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다시 한번 그림자 쭉 봤더니 그 그림자에 아주 어여쁜 여인의 모습이 나타난 거예요. 그때 아주 예쁜 이렇게 생겨 코는 이렇게 생겨 눈이 이렇게 생겼다고 그 눈물을 파는 분이 설명해 주니까 그 할아버지가 아, 그분은 바로 뭐예요?
아내가 아니고 나의 어머니. 어머니가 2살 때 돌아가셨다니까요. 자기를 낳고 2살 때 돌아가셨어. 2살 때 그 어머니 기억을 할 수 있겠어요? 못 하는데 자기가 직감적으로 아, 그때서 어머니라는 것을 알았고, 그 어린 2살 배기가 어머니가 이렇게 뭐죠? 젖도 젖을 줬다고 해야 되나? 뭐 하여간 다 보살피던 어머니가 갑자기 돌아가신 것이 그 어린 마음에 충격이 받은 거예요. 너무 슬퍼서 어린애가 그렇게 잘 울던 애가 눈물을 안 흘린 겁니다. 그때부터. 그래서 그 이제 어머니를 보내주시고 이제 그 슬픔을 잠재우시고 이렇게 그 말을 하는 순간, 우리가 이제 그 눈물을 파는 분이 아마 조계사를 당했던 분인가 봐. 그래가지고 어머니에서 뭐라고 해요? 지장보살을 불러주십시오. 뭐라고요? 지장보살을. 그 할아버지가 지장보살을 아주 직한 마음으로 어머니를 부른 순간 몇 번을 부르는데 자기 눈에서 뭐가요? 눈물이 쭉. 이제는 조금 전에는 강제로 우리 같이 약을 드셔서 눈물을 흘린 거지만 이번에 뭐예요? 자기의 막혔던 눈물샘이 녹아나면서 눈물이 터진 것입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는 그런 분이다. 어린 마음에도 그 어머니 돌아가신 게 충격을 받아서 눈물샘이 말랐다. 그런 분. 우리가 백중 지금 육재까지 지내왔는데 부모님의 은혜는 얼마나 큰 것인가. 자식을 낳아서 길러보시니까 어째요? 부모님 은혜가 큰 것 같아요? 작은 것 같아요? 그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 것이 너무 아까워요? 덥다고. 덥다, 뭐 힘들다, 내가 지금 일제부터 쭉 초제부터 왔는데 한번 육제는 빠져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없어요? 안 된다는 것이죠, 절대로. 그 큰 공덕을 우리가 지금까지 잘 해왔던 것. 특히 조계사 백중 회향은 어디서 끝나요? 방생을 가야 돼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다른 사람은 다 왔는데 고운사 가자해서 자기는 와보니까 내 딸은 안 보이네. 내 손녀는 안 보이네. 그런 마음은 어떻게 했어요? 아니, 소풍 가서나 어디 운동회 때 부모님 모시고 오라 했는데 다른 사람은 다 자기 부모님 모시고 오는데 자기 어머니만 바쁘다고 일 가고 어디 가면은 가가지고 못 오면은 마음이 어떻게 돼요? 쓸쓸하잖아요. 지금까지 잘 모시다가 그 백중회향, 이제 어머니나 아버지 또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네 덕분에 내가 잘 먹고 이제 극락세계 가려고 하는데 인사하는 것이 어디였어요? 고운사였어. 인사를 못하니 가겠어, 못 가겠어요? 못 간다니까요. 참. 그런 일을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 끝을 내야 돼요? 고운사 가서 끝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살면서 이 눈물이라는 게 참 때로는 필요합니다. 정말 슬플 때도 울고, 정말 울고 싶을 때는 어디 와서 울어야 돼요? 어디서 울어야 돼요? 법당에서. 법당에서 울면은 저분은 슬퍼서 운다 생각 안 해. 참 기도를 너무 열심히 하고 그래서 뭐 부처님께 너무 감복해서 이렇게 흥갑다 하지 누가 흉보거나 그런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 그리고 땀 흘린지 알아 또. 절 열심히 하다가. 그러니까 집에서 울면 어째요? 청승 맞다고 손가락 받고 뭐 훌쩍훌쩍 하냐 이렇게 욕 얻어먹는데, 법당에서 울는 것은 기도하면서 또 정말 감동받아서 이렇게 하는 거라 생각합니다. 이 법당은 정말 어머님의 품이고 아버지 같은 품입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켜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참 조계사는 참 대단하다. 그런데 조금 죄송스러운 것은 2시 110일 기도 1000명이 넘는 분이 접수를 했어요. 1000명. 말이 1000명이지 다른 사찰에서는 상상이 안 되는 그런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조계사만 가능한 일입니다. 조계사만. 그런데 1000명이 이 법당에 들어올 수 있어요, 없어요? 죄송하지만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한 사람끼리 와서 또 싸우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니, 좋은 일을 하려고 와가지고 좋은 보리의 씨앗, 지혜, 공덕을 심으려고 왔는데 에라 내가 뭐 들어왔는가 모르겠다 하고 서로 이제 다 걷어붙이고 너 죽고 나 죽자 이런 식으로 되면 되겠냔 말이게. 안 돼. 한 번만 양보하자. 한 번만. 한 번. 한 번 양보하자. 오늘은 내가 양보하고 내일은 네가 양보하고 그 다음에는 누가 양보하고 이렇게 한 번씩만 돌아가면서 양보하면 이 법당은 참 자비롭고 따뜻한 공간으로 변해된다. 조계사는 답답하고 이기적이고 이런 생각이나 행동은 순식간에 다 소멸된다. 복받고 공덕 있고 자비로운 분이 가득한 곳이 조계사 신도분들이다. 그래서 조계사 신도분이 되는 것이 너무 자랑스럽다. 이런 생각으로 우리가 가야죠. 그렇게.
그래, 서산 스님께서 이렇게 시를 적었어요. 꽃에 맺힌 것이 이슬인가 눈물인가. 이건 아마 아침에 보고 한 것 같아요. 국화꽃을 보고 핀 것을 보고 아침에 맺힌 것이 이슬인가 눈물인가. 나뭇잎 물들어 바야흐로 가을이네. 국화꽃이 피었으니까요. 새들 잠들자 온 산이 적막하네. 달은 밝건만 사람은 잠 못 드네. 이 사람은 서산스님입니다. 이슬인가 눈물인가 그 국화꽃을 보고 이 서산스님이 뭘 생각했냐면 정말로 슬퍼서 그런 생각이 어떤 것 때문에 슬픈 생각이 들었겠냐는 것이죠. 서산스님께서 깨닫고 보니까 이 세상에 아직도 자기 욕심 또 누군가를 원망하고 한탄스러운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것이죠. 그러니 이 서산스님 밝은 달을 보면서 그렇게 몸부림치고 안타깝고 괴롭게 사는 사람들을 보니까 너무 가슴이 아파. 그런 분 때문에 내가 편히 잠을 잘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못 자잖아요. 관세음보살님도 그렇고 지장보살님도 그렇고 약사의 부처님도 마찬가지로 여기 계신 분들이 마음 때문에 육신의 고통 때문에 아파하는데 어떻게 편하게 잠을 잘 수 있겠냐. 여기 계신 분이 자기 자식, 자녀분이 수술한다고 하고 무슨 고통 때문에 아파한다면 편히 잠을 잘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잡니다. 그 이야기 한 거예요, 선생님께서. 그래서 우리가 나만 불교를 알아서 될 일이 아니다. 내가 소중한 분이 누구예요? 함께 사는 가족이란 거죠. 가장 소중한 분이 가족을 위해서 여기 오신 분들이 이 더운 날 돌아가신 부모님을 위해서 그렇고 살아있는 가족을 위해서도 그렇고 내가 와서 대신 기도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죠? 가족의 행복, 가정의 편안함, 가난의 근심 걱정을 다 소멸하기 위해서 이렇게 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좋은 일을 다 했는데 정작 중요한 분들이 나만 말고 나만 빼놓고는 다른 분들이 불교를 제대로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몰라요? 몰라. 백중날 간다고 해도 백중이 뭔지도 모르고 백중이 사제다 오제다 맨날 그 시간만 되면 가냐고, 집에서 좀 집구석에 있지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도 있어. 모르면 그렇게 변한다니까. 여기에 계신 분이 돌아가시면은 49제 지내줄 자식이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조계사는 대단하시네. 그래도 천만다행. 49제 왜 지는지도 모르고 그런 분한테 뭐 몇백만 원 내라 하면 어찌요? 놀래버려.
그런 큰 돈을 대놓고 어떻게 지혜를 지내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가장 소중한 가족한테 부처님 가르침을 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백중 이 중요한 것은 조상님 또는 부모님 쳐놓는 것도 대단히 중요하지만 살아있는 가족분한테 부처님과 인연을 맺어준 것 대단히 중요하다. 백중 회향 때 또는 방생 때 일요일 날이잖아요. 손잡고 가셔야 돼요. 그렇게 불교를 전해줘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야만이 자기 죽어서 밥 한 그릇이라도 또 스님들 염불소리 듣지, 그렇지 않으면 택도 없는 소리예요. 택도 없는 소리. 그러니까 그리고 이럴 때 우리가 힘을 내서 불교 공부 열심히 해야 됩니다. 뭐 눈이 멀어서 경전이 안 보이고 조계사 오면 다 해결돼. 노전스님 염불소리 크시잖아요. 같이 따라서 기도스님들 염불소리 따라. 하여간 여기 있으면 기도 안 할래 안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 무조건 기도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 지금 서산 스님이 걱정했다 이런 마음을 또 부처님께서 염려했던 지장보살이나 관세음보살이나 약왕 약사리 부처님께서 걱정했던 우리의 그 괴롭고 힘든 마음, 어떻게 업장을 소멸할 것인가. 이 업장이 다 소멸할 때까지 우리 기도는 끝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죽을 때까지, 다 할 때까지, 업장이 다 할 때까지 날씨가 덥고 춥고 공간이 어쩌고 이거는 아무런 이유가 안 돼. 핑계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끝까지 잘 하셔야 된다. 그런 공덕으로 우리가 조계사도 편안하고 가정도 편안하고 모든 분들이 불교를 믿든 안 믿든 모든 분들이 편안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항상 발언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 또 한 가지, 8월 13, 14 토요일 일요일이죠. 이날은 어린이 여기 뭐라 하죠? 신나는 조계사 여름 불교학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절에서 잠을 자는 것은 아니고요. 시간은 12시 이제 원래 이렇게 입재식을 이렇게 1시에 시작하니까요. 자녀분들 또는 조카 또는 대부분 여기 계신 분들은 손자, 손녀 또는 증손자도 될 수 있겠죠. 이런 여기 조계사 교통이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많은 어린이들이 와서 신나는 부처님과 만나는 이런 인연들 좀 만들어주는데 좀 나서서 지금 접수된 인원이 한 40명 어린이들이, 그리고 이 조계사 어린이법회 댕긴 애들이 30명, 조계사 안 댕긴 분들이 10명.
어린이 불교학교 하는 이유는 조계사 법회에 나오는 어린이가 아닌 평상시에는 잘 못 나오신 어린이들이 이럴 때 부처님과 함께 이틀 동안 부처님 품에서 놀았으면 좋겠다. 좋아요, 안 좋아요? 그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예, 그렇게 좀 실천들을 해주시면 고맙겠다 말씀드리고, 백중 육재입니다. 그래서 백중 회향 때까지 또 방생까지 모든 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그 기도에 일념된 마음 놓치지 않고 끝까지 기도 잘해서 좋은 공덕, 그리고 돌아가신 부모님께 천도의 공덕, 살아계시는 건강과 가정의 평화의 공덕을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